우리는 모두 행복을 추구하지만 왜 우리의 머릿속은 종종 부정적인 생각으로 가득 찰까요? 오늘은 인간의 마음이 왜 부정적인 정보에 더 크게 반응하는지, 그리고 이것이 우리의 일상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부정편향의 정의부터 알아볼까요? 우리가 긍정적인 정보보다 부정적인 정보에 더 많은 주의를 기울이고 더 강하게 반응하며 더 오래 기억하는 경향을 말합니다. 이는 생존을 위해 진화한 우리의 뇌 기능 중 하나입니다. 고대 사회에서는 호랑이와 같은 위험으로부터 살아남아야 했습니다. 따라서 위험을 빠르게 인식하고 대응하는 능력이 생존에 결정적이었습니다. 이러한 생존 본능이 현대에도 여전히 우리 안에 남아있는 거죠. 하지만 현대 사회에서는 이러한 부정편향이 우리에게 스트레스와 불안을 더욱 가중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상에서 받는 작은 칭찬보다는 비판에 더 크게 반응하게 되고, 이는 우리의 자존감과 행복감에 영향을 미칩니다. 행복한 사람들과 화난 사람들이 모여있는 사진을 보여주면 우리는 본능적으로 화난 얼굴부터 분간을 하는데요. 심지어 태어난 지 십 주밖에 안 된 아이들조차 화난 얼굴에 다르게 반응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부정편향을 극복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단계는 인식입니다. 우리가 부정적인 생각이나 감정에 더 크게 반응하는 이유를 이해함으로써 우리는 의식적으로 긍정적인 경험에 더 많은 가치를 둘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기록입니다. 가장 추천드리는 방법으로 세 줄 감사일기 작성인데요. 간단합니다. 시간, 장소, 사람을 넣어서 기억이 아니라 느낌으로 작성하다 보면 우리의 부정편향이 긍정편향으로 변하는 자기 자신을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의 성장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